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미친세일 라이브로 인사드리는 우먼스톡 톡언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시는 분들 있으시고 자주 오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아, 오늘도 대기 타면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라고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도 계시네요. 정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인사드리는 톡언니예요. 여러분 미친세일 이렇게 준비했죠. 오늘의 미친세일 테마 먼저 말씀드려야겠죠. 종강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오늘 종강 특집으로 여행 필수템 베스트 제품들 다 모아봤습니다. 아무래도 종강하고 여행 가실 분들 많으실 거고, 물론 종강 특집이긴 하지만 이제 여름 휴가 슬슬 준비하실 시즌 확실하게 다가왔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행 필수템을 제가 이제 톡언니가 테마를 잡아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시간을 오늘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전부 모두 여행 엄청 좋아하시죠? 저도 여행 진짜 좋아하거든요. 혹시 여러분들 여행 계획 다들 세우시고 계실 텐데 여행 갔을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혹시 있으세요? 뭐 사실은 풍경, 바다나 산을 이렇게 뭐 장관인 뭐 풍경을 보고 힐링을 받으신다는 분들도 있고, 또 사람 성향에 따라서 굉장히 시끌벅적한 도시 가서 사람들하고 이제 부대끼면서 또 힐링을 느끼신다는 분들도 있으셔서 각자의 여행이 다들 목적과 이렇게 힐링을 받아가는 그런 포인트들이 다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지만 오늘 준비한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준 다 필요 없이 여행에 무조건 다 챙겨가셔야 되는 제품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행은 사실 힐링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힐링이라는 게 눈이나 맛있는 걸 먹고 좋은 걸 풍경을 보고 그렇게 해서 받아가는 힐링도 있지만, 정말 이제 그 이후에 여행을 갔다 오시면 바로 뭐 업무로 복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일상생활에 바로 들어가시면 여독이 굉장히 심하실 텐데 그런 여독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는 여행을 다니시면서 중간중간에 리프레시와 이렇게 힐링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힐링을 할 수 있는 템들과 그리고 여행의 필수템들 다 모아서 준비했으니까 저랑 같이 이제 미친세일 라이브 하면서 같이 즐겨보면 좋을 것 같네요. 아, 종강이구나. 종강이는 역시 비타민 터지게 노란색. <laughs> 네, 여행 필수품 오늘 준비했어요. 맞아요. 힐링이 최고예요. 정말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여행을 필수템들을 준비했는 만큼 오늘 이제 같이 이렇게 여행을 간다 준비하는 마음으로 좀 들떠서 같이 봐도 좋을 것 같네요. 아, 여러분 잊지 마실 게 제가 이따가 마지막쯤에 톡언니 특별 할인 쿠폰 오늘 라이브를 보시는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2,000원 할인 쿠폰 전 상품에 다 적용 가능한 2,000원 할인 쿠폰도 준비했으니까 잠시 기다리셨다가 라이브 보시다가 톡언니 특별 할인 쿠폰도 추가로 받아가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네요. 우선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페이지가 미스레그 쿨링볼과 쿨링젤 페이지 지금 보고 계실 텐데 미친세일 라이브 오늘은 5개 제품을 준비했어요. 우선 지금 여러분들께서 라이브를 보고 계시고 채팅을 하고 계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미스레그 쿨링볼과 쿨링젤 이 제품들 제가 준비를 했고요. 이 제품이 구매를 하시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 상세 페이지에서 구매하기 버튼 눌러서 결제하기까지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외에 4개 제품은 스크롤 조금만 더 내려보시면 배너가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그때 그 배너를 각각의 이제 제품들의 각각 상세 페이지로 가는 배너들이기 때문에 배너 누르고 들어가셔가지고 거기서 결제까지 끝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게 이제 이 페이지 말고도 이제 5개 상품에 다 상세 페이지에서 제 라이브와 채팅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요즘 꼭 기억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심쿵언니 샤방샤방 하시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자주 오시는 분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더 감사하네요. 그러면 여러분 미스레그 쿨링볼과 쿨링젤 한번 같이 살펴봐야겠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쿨링볼이에요. 이거는 포도향이고요. 이거는 백합향이에요. 짠내 투어에서 박나래님께서 이제 이걸 쓰셨다고 해서 또 굉장히 요새 핫한 이제 대란템이기도 합니다. 이 쿨링볼 지금 제가 이 들고 있는 분홍 색깔은 포도향이고 흰색은 백합향인데요. 이제 통이 이렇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온 거고 백합향도 제가 한번 꺼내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쿨링볼 50ml예요. 40% 할인해서 14,900원이 정가이지만 8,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요렇게 하얀 색깔이 백합향, 이제 여기 보시는 분홍색이 포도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4,900원이 정가이지만 8,800원으로 할인가가 8,800원이고요. 40% 할인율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게 지금 쿨링 젤이에요. 쿨링 젤 같은 경우에는 170ml 준비했고요. 21,900원이 정가이지만 46% 할인해서 11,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쿨링 볼, 이거는 쿨링 젤 꼭 기억하셨다가 옵션 제대로 선택하셔서 네, 이제 구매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네요. 네, <laughs> 지금 전화가 오는데 사실 그 셀카봉 세팅을 미리 해두고 왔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휴대폰이 지금 오는데 네, 무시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잘 안 보이시죠? <laughs> 네, 여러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민한 다리, 사실 하체 부종 굉장히 많으신 분들 많으시거든요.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또 심해지면 하지정맥류 수술까지 가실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하시면서 일상생활을 풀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민한 다리를 실시간으로 관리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제가 이럴 때 추천드려요. 사실 여행 필수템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여행으로 오래 걸을 때도 당연히 필요한 필수템인데 일상생활에도 쓰실 수 있다는 거 요즘 꼭 기억해 주시고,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 굉장히 다리에 무리가 많이 가시거든요. 사실 오늘 이제 준비한 미스레그 쿨링볼과 쿨링 젤 같은 경우는 24시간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요 제품 같은 경우는 크기도 굉장히 앙증맞잖아요. 파우치에 쏙 넣고 네, 쓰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실 때, 그리고 운동 후에 다리가 지치실 때, 그리고 하이힐 여자분들 하이힐 많이 신으시는데 하이힐 신어서 다리가 피곤하실 때, 그리고 여행으로 오래 걸으실 때, 그리고 임신하신 임산부들 같은 경우에는 다리에 무리가 굉장히 많이 가거든요. 그런 분들 다리 부으실 때 굉장히 쓰시면 좋아요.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서 수시로 롤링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전 상품 무료 배송인가요? 라고 하시는데 네, 맞아요. 전 상품 오늘 무료 배송이고 제가 오늘 또 특별히 전 상품 다 무료 배송으로 준비했습니다. 톡언니가 이렇게 테마 잡아서 드리는 김에 좋은 스펙 좋은 가격으로 또 오시고 있으니까 네, 좀 천천히 살펴보고 구매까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추가 팁을 하나 드릴 게 있어요. 사실 공부하실 때 그리고 업무하실 때 목이나 어깨 굉장히 뻐근하실 때 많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목이나 어깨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굉장히 즉각적으로 또 시원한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발목이나 발등 같은 경우는 한번 삐시고 나면은 계속 계속 무리가 가고 네, 계속 이제 뻐근함을 많이 느끼실 텐데 발목이 아프고 부었을 때도 수시로 사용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고요. 쿨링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여름에 야외 활동하실 때 팔에도 즉각적으로 발라주시면 쿨링 효과가 또 날 수도 있고, 또 좋은 게 있어요.
야외 활동하실 때 모기 퇴치용으로 굉장히 좋아요. 이 안에 성분에 시트로넬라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이제 모기가 싫어하는 성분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굉장히 이거는 뭐 일석이조, 일석삼조도 아니고 굉장히 좋은 템이죠. 오늘 그래서 미스레그 쿨링 볼 이렇게 백합향과 이거는 포도향이고요. 이거는 백합향 그리고 쿨링 젤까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스크롤 조금만 내리셔서 이 페이지에서 구매하기 눌러서 들어가셔가지고 구매까지 이제 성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모기 퇴치 놀랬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걸 공부를 하다 보니까 모기 퇴치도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은 뭐 이제 여행 가실 때나 이제 동남아 쪽으로 여행을 가시거나 또 저희 지금 한국에도 모기 굉장히 많고 작년보다도 모기가 2배나 더 많다는 뉴스도 저도 많이 봤거든요. 특히 산에 가실 때 산모기 또 조심하셔야 되잖아요. 야외에서는 더욱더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제품 하나 가지고 있으시면 여행 다니실 때 팔이나 뭐 목, 어깨, 다리에도 수시로 사용하시지만 모기 퇴치용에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 요 꿀팁 제가 꼭 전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준비를 했죠. 여러분 안 되는 게 없죠? 다 되죠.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준비한 미스레그 쿨링 볼과 쿨링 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디힐 마스크팩 준비했어요. 여러분. 메디힐 마스크팩 총 10매 들어가 있어요. 한 박스에 10매 들어가 있고요. 2만원 정가이지만 63% 할인해서 74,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옵션 보시면 옵션이 총 31개가 있어요. 사실 올 여름 같은 경우에는 또 실내외 기온 차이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야외는 덥고 실내는 에어컨이니까 춥고 하니까 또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행 다니실 때는 야외 활동이 특히나 평상시보다 더 많이 하시니까 꼭 이제 몸의 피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얼굴 피부에도 휴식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요 메디힐 마스크팩을 준비했고요. 사실 댁에서 계실 때는 화장대에 뭐 스킨 로션부터 아이크림까지 쭉 널어놓고 쓰시는데 사실 여행 다니실 때 덜어 다니시기도 불편하고 그렇다고 일일이 이제 뭐 샘플 찾아서 다니시는 것도 좀 불편하시잖아요. 사실 이제 평상시에도 1일 1팩 많이 하시지만 요렇게 여행 다니실 때 요 팩 하나씩만 딱 들고 다니시면 네, 요거를 딱 붙이고 주무시면은 얼굴에 충분한 휴식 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제품은 옵션 3번이고요. 메디힐 티트리 케어 솔루션 에센셜 마스크팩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피부 스트레스 케어와 피부 진정에 굉장히 좋아서 특히나 여행하실 때 이제 리프레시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요 제품을 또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요 제품을 포함해서 추천드리고 싶은 옵션이 3개가 있어요. 지금 8번을 보시면은 메디힐 아쿠아링 앰플 마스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름에도 아쿠아링이 들어가 있듯이 이제 수분 강화, 그리고 모공 수렴, 그리고 주름 개선에도 굉장히 기능성이 좋기 때문에 수분 굉장히 이제 많이 필요하신 피부 타입이라고 하시면은 또 8번의 옵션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9번 메디힐 미백 수분 블랙 마스크.
사실 하얗고 밝고 환한 피부 많이들 원하실 텐데 이제 그 9번 미백 수분 블랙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 시트 자체에 숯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미백 효과에 더욱 좋고요. 모공 탄력과 블랙헤드 그리고 주름 개선에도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요 메디힐 마스크팩 이렇게 저렴하게 행사하고 있을 때 이제 쟁여두시고 여행 가실 때도 좋지만 일상생활에도 항상 쓰시는 가장 가까이 있는 마스크팩이잖아요. 요렇게 국민 마스크팩 이런 식으로 행사 나와 있고 이렇게 톡언니가 또 테마를 잡아서 추천을 드릴 때 쟁여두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메디힐 마스크팩 10매 2만원 정가이지만 63% 할인해서 7,400원에 오늘 가져가실 수 있어요. 아, 티트리만 사용해봤는데 네, 티트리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왜냐면은 뭐 피부 진정하실 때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더 굉장히 베스트 제품이기도 한데 전 옵션 오늘 31개 준비했습니다. 잘 살펴보시고 나 요런 기능 필요한데 나 이거 한번 써보고 싶어 하시면은 네, 장바구니 담아두셨다가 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잠시만 기다리시면 제가 전 상품에 다 적용 가능한 톡언니 특별 할인 쿠폰도 알려드릴 거니까 잠시 저랑 라이브 같이 보면서 이따가 제가 특별 할인 쿠폰 적용받아서도 사실 수 있으니까 잠시 좀만 더 봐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오, 꿀팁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더 감사합니다. 메디 루톡이 제일 싼 듯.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해요. 그러면 또 옆에 보이는 맥킨뉴욕 waterproof pencil 젤 아이라이너 세트 준비했어요. 색깔이 또 우먼스톡 색깔이라서 또 굉장히 너무너무 예쁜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32,000원이 정가이지만 11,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63% 무려 63% 할인을 했고요. 색상은 총 5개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waterproof pencil 젤 아이라이너 이 세트로 준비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제가 1호부터 5호까지 이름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1호 smoky roasting 라떼입니다. 그리고 2호 에스프레소 라떼이고요. 3호 프렌치 라떼입니다. 그리고 4호 아라비카 라떼고요. 5호는 cherry blossom 라떼입니다. 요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또 이제 좋은 게 빠르게 건조가 돼요. 그러고 워터프루프라서 번짐이 일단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외부의 물과, 왜냐면은 이제 여름이니까 워터파크도 많이 가실 거고 또 동남아 쪽으로나 이제 그 바다 많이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물놀이 많이 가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꼭 워터프루프 제품을 챙기셔야 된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외부의 물도 그렇지만 피부 자체에서도 시간이 지나면 유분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 외부의 물과 그리고 유분, 그러니까 수분, 유분에 굉장히 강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뭉개짐이 없이 부드럽게 발색이 되기 때문에 또 굉장히 좋고, 요게 또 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냐면 요 5가지 색상 이 세트로 데일리 눈화장이 가능해요. 제가 한번 이렇게 손에 그려보면서 같이 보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아, 케이스 똥 예쁘다. 언니 색상 보여주세요. 당연하죠. 색상 당연히 보여드려야죠. 하지만 색상을 보여드릴 때는 제가 이렇게 그리면서 하기 때문에 바닥에 잠시만 놓을게요. 우선 바닥에 놓기 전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제가 직접 눈 모양을 그리면서 눈화장이 어떤 식으로 어느 부위에 좋은지 제가 같이 보여드릴 거거든요. 우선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우선 1호부터 3호까지는 좀 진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1호가 가장 진하고 5호가 가장 이제 연한 색깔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인을 그리실 때 그리고 좀 눈꼬리 쪽에 강조하고 싶을 때는 그 강한 색상 많이 쓰시니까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밝은 색상은 눈 앞머리 쪽이나 애교살 부위에 강조하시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제가 지금 눈 모양을 같이 그리면서 화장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3호 프렌치 라떼로 눈 모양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눈동자랑 눈 모양을 이렇게 그렸어요. <laughs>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3호, 요건 지금 3호 프렌치 라떼 색상입니다. 요렇게 프렌치 라떼 색상이 있고요. 이제 2호 같은 경우 1호와 2호가 제가 좀 더 어둡고 이제 4, 5호가 좀 더 밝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지금 2호 에스프레소 라떼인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라인을 그리실 때 이렇게 끝까지 또 그려주시면은 눈이 더 커 보이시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는 2호 에스프레소 라떼입니다. 그리고 1호 스모키 로스팅 라떼가 가장 진한 색상이거든요. 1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꼬리 강조하시고 싶으실 때 이런 식으로 눈꼬리 강조를 싹 해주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또 화장이 될 것 같아요. 언니 오늘 너무 카와이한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 방금 눈꼬리 쪽에 발랐었던 거는 스모키 로스팅 라떼입니다. 사실 그냥 일반적으로 펴서 1번부터 5번까지 발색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제 화장을 보여드리는 꿀팁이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눈 모양으로 제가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게 5호 체리 블러썸 라떼인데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눈 앞머리 쪽과 이렇게 애교살 부위 쪽에 강조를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laughs> 무서워요. 빨리 화장해주세요. 알았어요. 좀만 기다려봐요. 그렇게 해서 이거 지금 방금 바른 거는 5호 체리 블러썸 라떼이고요. 그리고 4호, 사실 데일리 화장이라도 조금 더 브라운 색상이 풍성하게 들어가면 좋은 거니까 이건 지금 4호인데요. 이런 식으로 좀 펴서 발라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4호 아라비카 라떼까지 같이 해서 데일리 화장이 이렇게 완성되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1호부터 5호까지 이렇게 색상 다 보여드렸고요. 제가 또 보여드릴 게 요게 또 특징이 워터프루프지 않습니까, 여러분? 되게 잘 발리죠? 이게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려요. <laughs> 토건이의 메이크업 교실. <laughs> 요게 지금 제가 워터프루프라서 아예 그냥 제가 차앤박 제가 직접 쓰고 있는 이 미스트를 제가 준비했어요. 미스트를 뿌려서 한번 화장솜에 묻혀볼게요.
이런 식으로 분사를 지금 바로 했습니다. 워터프루프가 왜 워터프루프냐? 요게 물놀이 캐리비안 베이 오션월드 가서도 왜 내가 나만 예쁜 눈을 가질 수 있는지 요렇게 여러분 묻어나는 게 없는 거예요. 다시 찍어봐 드릴게요. 요렇게 묻어나지 않습니다. 왜 워터프루프인지 아시겠죠? 요렇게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 지금 오늘 준비한 거 제가 1호부터 5호까지 이렇게 눈 모양으로 눈 메이크업 하는 것까지 같이 보여드렸고요. 지금 앞에서 또 보여드릴 게 맥킨뉴욕 이거는 waterproof pencil 젤 아이라이너 세트예요. 이건 틴 케이스고요. 32,000원 정가이지만 63% 할인해서 11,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아래 배너 누르고 들어가시면 구매 가능하시고 오늘 준비한 상품들 모두 무료 배송이라는 거, 이 좋은 스펙에 가져가시는 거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구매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안 지워지죠? 톡언니 거짓말 안 해요. 그럼요. 당연히 구매 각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쯤 알려드리고 싶은 게 오늘의 톡언니 특별 할인 쿠폰을 알려드려야겠죠. 오직 이 라이브를 보시는 여러분들만을 위해 준비한 톡언니 특별 할인 쿠폰, 지금 쿠폰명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쿠폰명 6글자예요. <laughs> 무조건 여행각. <laughs> 여행을 너무너무 가고 싶고 여행을 갈 때 필수템을 또 준비했으니까 이제 떠날 일만 남았잖아요. 무조건 여행 각입니다, 여러분. 가실 때 이 제품들 다 챙겨서 떠나시면 좋을 것 같고, 미친 세일은 사실은 구매 횟수나 구매 수량 제한이 없기 때문에 원하시는 만큼 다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또 미친 세일 라이브의 좋은 점 아니겠습니까? 이 무조건 여행각이라는 쿠폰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페이지 가셔가지고 쿠폰 입력에 무조건 여행각 치시고 등록 버튼 눌러주시면 2,000원 쿠폰이 생성돼요. 이 쿠폰 같은 경우에는 전 상품에 다 적용 가능한 2,000원 할인 쿠폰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오늘 이제 23시 59분 59초까지 사용 가능한데 총 100분께서 등록하고 사용까지 하시면 끝이 나요. 그러니까 빠르게 등록하고 사용까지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스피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쿠폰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전 상품에 다 적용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지만 단 1만 원 이상 구매하셨을 때만 적용받으실 수 있다는 거, 이 점만 꼭 추가로 기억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네요. 다낭 가고 싶어요. 힐링 가고 싶어요. 아, <laughs> 어떡해. 저도 그래요. 언니 팔 그러고 퇴근해요? <laughs> 아니요. 제가 이따가 제가 한번 잘 지어볼게요. 이러고 <laughs> 퇴근을 할 수는 없으니까 한번 잘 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여러분, 대망의 블루투스 삼각대 셀카봉 왔습니다. 요렇게 이 자리에서 지금 굳건하게 지켜주고 있었던 이 제품이고요. 이거는 이제 25,000원 정가이지만 19,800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24% 할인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굉장히 블루투스 연결이 간편해요. 그리고 블루투스 리모컨이 이렇게 분리형으로 됩니다. 여기 버튼이, 잠시만요. 버튼이 지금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은 파란불이 들어와요. 그럼 제가 이거를 지금 아까 전에 블루투스 연결해뒀었기 때문에 바로 블루투스 연결이 바로 간편하게 되더라고요. 굉장히 좋았고요. 이게 분리형 블루투스 리모컨이 된다는 건 이렇게 땅에 놔두고 저의 전신을 좀 멀리서 찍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형 블루투스 리모컨이 굉장히 좋은 거고요. 요거의 또 장점이 마이크로 5핀 충전 케이블로서 바로 충전 호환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폰 쓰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여행 갈 때 뭐 사진기 이렇게 마이크로 5핀 충전 케이블 가져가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걸로 같이 호환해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또 너무 좋죠. 그리고요, 여러분, 이게 삼각대도 되지만 셀카봉도 돼요. 와, 엄청 길게 되죠. 요렇게 <laughs> 너무 길어요, 혹시? <laughs> 길이가 66cm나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친구분들하고 가족분들하고 같이 여행 갔었을 때 그런 식으로 네, 같이 이제 사진을 찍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네요. 요렇게 해서 사진 찍고, 네, 요렇게 요렇게 요거 있으니까 뭐 V도 자유롭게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요렇게 끼우고 쓰셔도 되고요. 요렇게 빼서 쓰셔도 됩니다. 요렇게 셀카봉도 되고 블루투스 삼각대도 된다라는 거 요점 꼭 기억해 주시고, 또 좋은 게 요게 360도 회전이 돼요, 여러분. 가로로 찍고 싶을 때 가로로 찍고 세로로 찍고 싶을 때 세로로 찍으시면 됩니다. 360도 회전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오늘 준비한 블루투스 삼각대 셀카봉입니다. 25,000원 정가이지만 19,800원에 가져가실 수 있고요. 오늘 준비한 셀카봉 역시 무료 배송이라는 거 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네요. 네, 요렇게 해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요렇게 제가 요렇게까지 보여드렸어요. 네. 네, 여러분 알겠습니다. 조금 빠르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제가 준비한 게 휴족휴면 쿨링 패치예요, 여러분. 이 휴족휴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제가 열어보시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러분 여행 가셨을 때 사실은 이렇게 미스레그 쿨링 볼하고 쿨링 젤도 굉장히 중요한데 주무시기 전에 붙이고 자기 너무너무 좋아요. 여행 가서 오래 걷고 숙소에 딱 도착했을 때 샤워 후에 이 패치만 딱 붙이면 다음날 완벽하게 개운한 느낌이 들어요. 하나에 7장 들어가 있고요. 특히 발바닥, 종아리, 허벅지에 많이 붙이고 일어나서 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해요. 하나에 7개가 들어가 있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이제 오늘 이 휴족규면은 한 팩에 이제 7매가 들어가 있는데 7,000원 정가이지만 이제 50% 할인해서 3,500원에 가져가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상품인 경우에는 9,900원 이상 구매하셨을 때 무료 배송이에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 여행 하루 이틀 가시진 않잖아요. 해외여행 가실 땐 또 오래 가실 텐데 요렇게 세 팩에 이제 21매가 들어가 있어요. 51% 할인해서 21,000원이 정가이지만 10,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 또 톡언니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무실 때 딱 붙이고 발바닥, 종아리, 허벅지 거기만 붙여도 지금 벌써 몇 장을 썼어요. 그러니까 여기 한 장에 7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3개 구매하시면은 27매 들어가 있으니까 충분하게 많이, 많이 이제 여러분들의 그 하루의 여독을 좀 풀 수가 있겠죠. 가성비 미쳤다. 그러니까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오늘 톡언니가 이제 그 종강 특집으로 여행 필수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렇게 제가 준비한 5가지 상품들 다 잘 보셨죠? 여러분 제가 이 라이브를 마무리하더라도 조금 더 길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일단 좀 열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좀 더 고민되시는 분들 있으면 고민 좀 더 해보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쿠폰명 적용받아서 더 저렴하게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친세일 라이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금요일 심쿵딜 라이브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